랄랄라임. 잠깐만 친구들, 좋아요와 구독 눌러줘. 안녕 친구들, 오늘은 라임이가 친구들하고 수영장에 가는 날이에요.
Hello.
우리 친구들과 함께 go go go!
Wow. Go!
짜잔! 수영장 도착! 아차차! 물에 들어가기 전에는 꼭! 꼭 준비 운동을 해야 해요. 다 했다! 이제 물속으로 출발! 친구들과 오랜만에 수영장에 왔는데요. 얼마나 재미있을지 기대돼요. 라임이도 이제 입수! 아, 차차차차! 물이 좀 차가운데요. 친구들을 소개할게요. 여덟 살 서원이에요. 열한 살 서현이 언니예요. 그리고 우리 귀염둥이 막내 세 살 서하예요. 귀엽죠? 자, 이제 가볍게 공놀이로 물놀이 시작! 언니가 던지고, 라임이가 던지고, 언니가 던지고, 라임이가 던지고. 이번에 사이좋게 셋이서 주고받기! 라임이, 언니, 서원이. 그죠? 이제 삼총사 미끄럼틀 타러 고고! 서현이 언니, 라임이, 마지막으로 서원이까지! 재밌다, 재밌어, 정말 재밌다. 미끄럼틀 또 타자, 또 타자.
어.
출발합니다. 퐁당! 언니도 어서와, 퐁당! 라임이 어린이 퐁당! 서원이 어린이 퐁당! 서현이 언니까지 퐁퐁당당! 또 타자, 또 타자! 너무너무 재밌다! 이번에 셋이서 같이 퐁퐁당! <laughs> 재밌다, 재밌어! 역시 여름에 시원한 물놀이는 너무너무 재미있어! 친구들과 함께해서 너무너무 신나! 일 번 선수 박서원, 이 번 선수 길라임, 삼 번 선수 차서현.
하나, 둘, 셋.
잠수대회 시작! 어, 박서원 선수는 삼 등이군요. 그 다음 길라임 선수 이 등! 어라, 다시 들어갔네요. 마지막으로 차서현 선수 일 등입니다. 이 등, 삼 등 선수도 축하! 그죠? 우리는 다시 미끄럼틀을 타러 출발합니다.
Go!
미끄럼틀을 언제 타도 너무너무 재미있지요.
라임이가 나가신다. 야호! 박사원 나가신다. 퐁당! 차서연 언니도 퐁당! 재밌다, 너무 재밌다. 뿅! 귀염둥이 막내 서하도 놀아줘야지. 서하 까꿍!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라면 타임! 물놀이 후엔 역시 라면이 최고지! 예! 큰언니 먼저 맛있는 라면 호로호로! 오, 언니 라면 진짜 맛있게 먹는다. 서언이도 매운 라면 잘 먹네. 그렇다면 라임이도 라면 후후 불어서 맛있게 호로호! 정말 정말 맛있다. 개구쟁이 서연이 언니는 라면도 재밌게 먹네. 서원이도 맛있게 냠냠. 이렇게 삼총사의 라면 먹방 끝이 났습니다. 다 먹었으니까 이제 다시 신나게 물속으로 들어가서 재미있게 놀아보자. 고고고! 라임이는 수영이 하고 싶어요. 언제쯤 수영을 할 수 있을까요? 그래도 조금은 잘하긴 하죠. <laughs> 라임이는 오늘 친구들과 오랜만에 수영장에 와서 너무너무 재미있는 시간을 보냈어요. 역시 친구는 소중한 거예요. 우리 내년에도 수영장 또 같이 오자. 안녕! 귀염둥이 서하도 안녕!
바이바이.